열심히 준비하고 많이 너무 고생해 주셔가지고 하다시피 이렇게 일상하셨던 사진들 되게 많이 기획을 해주고 향기도 맡고 슬라임 작품까지 보면서 공간을 구성을 했습니다. 여기는 현대미술 컴퓨터 바이러스에서 따오신 거고 직접 해보거나
여기는 슬라임 뮤지엄입니다. 진짜 예쁜 것 같아, 이 통이. 와. 뭐야. 팔레트 슬라임을 만드신 조혜리 작가님.
유튜브인가요?
네.
네.
배경에 있는 이 슬라임. 지금 저기 뭐야?
브라우니 슬라임입니다.
아, 어떻게 영감을 받아서 만들게 되셨어요?
<laughs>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디저트고요. <laughs> 먹는 걸 좋아합니다.
아,
그래서 디저트에 영감을 많이 받고 있고요.
먹음직스러워.
이 상품은 딸기 그래놀라 요거트입니다.
너무 먹음직스럽잖아, 봐봐. 아, 딸기 그래놀라 요거트.
네.
와.
감사합니다. 이 작품은 컨셉은 노스텔지어인데 한 여행자가 이제 어느 한 곳에 이제 머무르면서 따뜻한 식사를 대접받는 듯한 느낌을 컨셉으로 해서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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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게 깊은 뜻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스토리텔링을 기반으로 해서 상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와, 이런 대접을 받는 여행자는 진짜 땡 잡은 것 같아요.
감자 스프, 이게 얼그레이 밀크잼이라고, 얼그레이 밀크티잼.
아, 이거 감자 스프. 잼. 저 먹어봤어요. 맛있죠?
네, 먹는 그런 모습을, 이거는 체리 콤포트예요.
아, 이게 이제 잼통이구나. 사진도 이렇게 잘 찍어요.
영상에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다, 맞지? 지금 여기서 먹고 있으면 지금 설명을 들어야지 먹. 시작되었습니다.
계속 이어가고 싶다 작가의 작품이라고 버리는 슬라임을 이 아크릴 박스에 담으면 쉽게 돼 있어요. 슬라임의 크로마키 따라서 안에다가 배경
실제로 저렇게 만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되게 재밌다. 신명이 뭐예요? 우와.
아이들이 직접
아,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가 나지? 위로.
개구리 알
신유야? 신기하다, 맞지? 아, 나 비디오를 찍어서. 핫해! 우와. 신세계네, 세 개야. 유아야. 유아야. 우와. 점프. 여기는 타이 음식점이에요. 엄마 먹는 것만 보고 있어. 와, 이거 맛있겠네. 맛있다. 맛있다.
유아봐.
핫해!